어, 민철. 뻔뻔하다 진짜. 네가 사람이야? <laughs> 아, 왜 그래? 이미 다 들었는데 한 번만 물어보자. 너 내 여자친구랑 밥 먹었냐?
에?
상식개변. 다 알고 있었구나.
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어떡해!
그러면 네가 예지씨 배고프게 하지 말았어야지.
뭐?
예지씨가 나한테 그러더라. 자기 동의도 없이 탕수육에 소스 붓는 거 보고 충격 먹었다고.
그런 사소한 것까지 말했다고?
한두 번이 아니지. 그렇게 취향 강요하고 자기 혼자만 만족스럽게 식사하는 거. 예지씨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는 것도 못 들으면서 진짜 예지씨 사랑한 거 맞아?
당연히 사랑하지! 예지도 분명!
예지씨가 공유하는 인스타 맛집 릴스에 좋아요 하나 누르는 게 그렇게 어려웠어? 예지씨는 파스타 맛집 보냈는데 익십하고 노포 맛집 보내는 거, 그게 네가 말하는 사랑이야? 난 그리고 아, 진짜 이 말까지는 안 할라 했는데 예지씨 나랑 입맛 궁합이 맞더라. 이렇게 돼서 유감인데 나 예지씨 양보할 생각 없어. 연락하지 마라.
예지야!